네, 정말 더불어 잘 사는 공동체 의식으로 지역과 지역민을 위해 봉사해주신 봉사단원 여러분의 공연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셔서 여러분과 인사 나누셨죠? 도약의 새 시대 큰 창원 구현을 위해 애쓰고 계시는 안상수 창원시장님 소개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인순, 귀하는 평소 남다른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헌신 봉사해왔으며 그 공적을 오랫동안 기리고 모범 사례로 전파코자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구일 창원시장 안상수 축하드립니다. 네, 꽃다발 전달해주세요. 네, 시장님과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따로 기념 촬영은 나중에 하도록 할게요. 꽃다발 전달 받으시고 바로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수상자이신 김혜수님 축하드립니다. 경남봉사미회 회장 이순자, 십사 년 십이월 구일 대통령 박근혜 대도 축하드립니다. 대통령 수장과 부상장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치고 있습니다. 네, 꽃 바구니는 앞에다 놓아주세요. 네, 앞에다 놓아주시고요. 네, 내려놓으시면 되겠어요. 축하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해드리겠습니다. 이순자 회장님, 대통령상을 수상하셨습니다. 표창장 자은동 자원봉사회 회장 전정수, 귀하는 평소 자원봉사 활동을 헌신적으로 전개해 나눔과 봉사의 문화를 확산하고 따뜻한 이천십사 년 십이월 구일 행정자치부 장관 정종섭 축하드립니다. 부상으로 손목시계도 전달하겠습니다. 네, 정면 보시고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귀단체는 평소 남다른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헌신봉사해왔으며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 분위기 조성과 자원봉사 활성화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천십사 년 창원시 자원봉사대회 행사를 맞이하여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구일 창원시장 안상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꽃다발 전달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간격을 좁혀주시고요. 시장님이 중앙에 서시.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자, 표창패 에, 창원시 의창구 명곡동 이십이 구일 창원시장 안상수. 북면 갈전이장 하정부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것 같습니다. 표창패 성산구 웅암동, 웅남동 어, 사통장 김선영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같습니다. 경숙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통장, 이장님, 통장님, 어, 앞으로 우리 시의회 우리 의원님들과 또 우리 시님께 격려와 감사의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음.